일요일 밤이 되면 우리는 한 주를 돌아봅니다. 잘한 것보다 못한 것이 먼저 떠오르고 노력보다 부족함이 더 크게 보입니다. 그래서 스스로에게 점수를 매깁니다. 이번 주는 몇 점일까? 하지만 주님은 우리의 삶을 점수로 보지 않으십니다. 성경은 말합니다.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. 주님의 은혜는 잘했을 때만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부족할 때도 이미 주어져 있습니다. 이번 주 넘어졌던 순간도 흔들렸던 마음도 주님은 알고 계십니다. 그리고 그 모든 시간을 함께 지나오셨습니다. 오늘은 자신에게 너무 엄격하지 않아도 됩니다. 자책 대신 안식을 선택해도 됩니다. 한 주를 잘 살았느냐보다 주님 안에 머물렀느냐가 더 중요합니다. 이제 한 주의 끝에서 잠시 기도하며 이 시간을 마무리하겠습니다. 주님, 이번 한 주를 돌아보며 스스로에게 너무 많은 말을 쏟아냈습니다. 잘한 것보다 부족한 것을 먼저 떠올리며 마음을 몰아붙였습니다. 주님, 제가 저에게 했던 말들보다 주님의 시선이 더 온유했음을 믿게 하소서. 점수 매기듯 바라보던 마음을 이제 내려놓습니다. 한 주의 결과가 아니라 주님의 은혜 안에 머물게 하소서. 오늘 밤 자책 대신 안식을 선택하게 하시고 평안 속에서 잠들게 하소서. 다음 주의 시작을 주님께 맡기며 이 시간을 드립니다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 오늘 밤 평가를 내려놓고 비교를 멈추고 주님께 마음을 맡기세요. 주님은 다음 주를 당신과 함께 시작하길 기다리고 계십니다. 한 주의 끝, 말씀과 함께 쉬고 싶으시다면 구독으로 함께 해주세요.